존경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은평가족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비록 여러분을 직접 뵙지 못해 아쉽지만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돌아보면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고 그저 열심히 앞만 보고 또 그렇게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먼저 변하지 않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동고동락의 마음과 헌신의 자세로 구정에 함께해 주신 구민 여러분들과 공직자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코로나19 대응의 최전선에서 애써주셨습니다. 연초부터 본격화된 백신 접종과 선별진료소 운영에 의료진과 관계 직원, 또 자원봉사자분들의 노고가 많았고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방역 시스템 구축, 자가격리자 관리 및 재난지원금 지급 업무에 이르기까지 쉼없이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하나하나가 모여 구정을 이끄는 동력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보여주신 변함없는 열정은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고통이 다시 커진 지금 구민 여러분께 어떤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누구라도 힘들 수밖에 없는 이 시간에 오히려 나보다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의 어려움을 나누고 조금 더 노력한다면 일상으로의 회복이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게 미래를 준비하는 마음을 품고 사람과 말이 모두 지쳐 있다는 인곤마핍의 시기를 함께 돌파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은평 가족 여러분, 올해도 각자가 본연의 업무에 충실히 임하고 구민 여러분께서도 더 큰 관심과 성원으로 격려해 주신 덕분에 그에 상응하는 성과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주민 참여 확산 노력과 자치행정 역량을 인정받아 서울시 자치구 참여예산제 종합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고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에서 최우수상 수상과 함께 대규모 통계조사 우수기관에 선정되어 기획재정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으며 스마트 도시 분야의 인공지능 보건소 플랫폼과 스마트 횡단보도 인프라 구축 사업은 각각 통합 플랫폼 우수도시 서비스 발굴 경진대회 대상과 행정안전부 정부혁신 우수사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활동사례 공모 최우수 및 우수상 수상, 아시아 태평양 학습도시 연맹으로부터 우수학습도시로 선정되었으며 문화체육관광부 주관 전국 도서관 운영평가에서는 은평구립도서관이 대통령상, 그리고 내를 건너서 숲으로 도서관과 구립상림도서관이 장관상을 수상하였으며 2년 연속 대통령상 수상이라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주관 지역복지사업평가에서는 사회적 경제 활성화 분야 대상을 비롯하여 찾아가는 복지서비스 제공 부분 우수상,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 제공 부분 우수상 등 3개 분야를 수상하였습니다. 이 이외에도 지역자활센터 성과평가 우수상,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과 수행기관 우수상 수상과 함께 적십자회비 모금 14년 연속 자치구 1위를 기록하며 지역 복지 향상과 나눔 문화 조성에 힘쓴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어느 때보다 역점을 두고 있는 재난안전 분야에서는 서울시 국가안전대진단 추진평가에서 자치구 1위로 우수상을 수상하였고, 그 밖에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 산림 분야 우수상 등 구정 전반에 걸친 다양한 분야의 외부 평가와 공모 사업 선정으로 총 137개 사업에서 127억 원의 재원을 확보하였습니다. 고생한 만큼 준비한 사업과 예산이 꼭 필요한 구민들에게 필요한 때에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실행 단계에서도 구민분들과 소통하며 추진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사랑하는 은평 가족 여러분, 구정을 대표해 구민 여러분과 함께 달려온 지도 어느덧 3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나은, 오늘보다 내일 더 좋은 은평을 만들겠다는 포부와 일념으로 뛰어왔습니다. 우리 은평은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결집하고 역량을 한껏 발휘할 수 있도록 기틀을 마련하고 여건을 계속 개선해 간다면 앞으로도 눈부신 발전을 거듭할 것입니다. 도시 경쟁력 제고와 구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하여 다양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스마트 도시를 구현하고 보존된 문화유산들과 새로이 개발한 문화 콘텐츠를 하나로 이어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숨쉬는 문화도시, 자원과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순환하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벗삼아 건강한 삶을 누리는 환경도시, 모든 구민이 소외됨 없이 공존 번영하는 복지도시, 그리고 재난으로부터 구민을 지켜내는 안전도시가 우리 은평을 가장 잘 설명하는 키워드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통이 남기고 간 뒤를 보라. 고난이 지나면 반드시 기쁨이 스며든다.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경구처럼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면 우리의 미래는 반드시 나아질 것입니다. 지난 한 해 아쉬웠던 것들은 다 잊고 건강하고 행복한 임인년 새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